내 왼팔에 있는 흑염룡 울고 있다. 아, 루시아 왼쪽 팔 보세.
날 치고 싶다.
그러면 여기도 이미 있음.
뭐야, 저거?
사실 있는데 우리가 다닐 생각 없는 거야.
있다고!
겠죠?
이거 정말 말도 안 되겠어.
안 된다.
어? 아!
야, 맞다. 야스오 에어본 들어가면.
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.
씨발 새끼야.
부득이었다.
뭐야?
I don't like where this is going.
아, 진짜 1초 뒤 사는 거 미치겠다고. 이거 맞았다. 아니,
야, 라이즈 이거 스킬 샷. 나섰어.
얘 또 뭐해?
라이즈.
일로와 이 새끼야, 일로와. 한 대만, 이 한 대만, 이 한 대만, 이 한 대만.
좀 맞춰봐, 씨발년아.
아니 제대로 못 보고 있었어. 미안해. 할 말이
아, 왜 뛰었어? <laughs> 미안.
때려줘요, 아줌마.
내가 까면 다시 회복하겠어.
어?
너 기가! 아 씨발년아! 아 씨발 몰라겨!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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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야! 스파키가!
도망가지 마!
야, 이 새끼야! 야!
お前は最後に殺すと約束したな。あれは
스파키가!
Holy shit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Really, nigga?
Be connect! What? Yeah.
Why you bully me? You fucking bitch, why you bully me? Everyone else?
에, 죽일 걸 먹어버렸어.
와, 씨발!
한 번 더 세야지.
어, 씨발.
공 없는데.
아니, 씨발.
어이, 어이, 유미가 그걸 못 맞춰버리면.
Frag grenade! 그렇지!
도미는 자유예요!
우리는 무료예요!
어, 씨발, 어디 갔어?
이게 뭐야,
애쭉 같은 년아!
우리는 무료예요!
아!
근데 뭔데 뭐 이 새끼야. 꼬라봐 이.
야이 병!
판테나 안 보인다. 판테나 안 보인다. 판테나 안 보인다.
아, 존나 느려, 씨발.
기다려, 기다려.
넌 못 지나간다.
정말 없어, 정말 없어.
뭔가 이상. 아, 이속 증가! 어이? 내 플래시 이 새끼가 책임지겠지. 아니, 그걸! 어떤 씹새끼야.
탱은 안 가요.
어? 그래.
근데 이거 왜 수면 맞췄을 때.
I'm fucking dead, dude. I'm fucking dead, dude.
돼지가! 때려!
체크, 체크, 체크.
아, 이때를 그랬어!
차이 봤어.
어? Q. 평 Q고. 어? 오, 뭐야?
Heavy machine gun.
Kaboom! Kaboom!
느려짐 없나? 큐너게 느려짐.
봤음? 뚱뚱뚱뚱뚱. 오이 오이 보여주는 거냐고.
어.
때려줘요, 아줌마.
하나.
문이 나. 씨발, 왜 올림픽 뛰냐 이거 씨발 얘들아. 그만 가.